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뉴 실크테라피 본드앤리페어 에센스는 풍부한 단백질과 은은한 로즈향으로 모발에 윤기와 힘을 더해줍니다. 부드럽고 가벼운 사용감이 매력적이며 효과적인 홈케어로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실크테라피 3D 볼류마이징 헤어 에센스는 손상 모발에 생기를 주고 볼륨과 윤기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가벼운 사용감과 은은한 향이 매력적이며 꾸준히 사용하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머릿결 걱정은 이제 그만. 3위입니다. 실크테라피 오리지널 헤어 에센스는 극손상모에 효과적이며 많은 양을 발라도 머리가 떡지지 않고 부드럽게 유지됩니다. 향기도 뛰어나고 사용 후 머릿결이 촉촉하고 윤기나는 것이 매력적입니다. 매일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실크테라피 3D 볼류마이징 헤어 에센스는 부드럽고 윤기나는 머릿결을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가벼운 사용감과 은은한 향이 매력적이며 험한 모발 손상에 효과적이에요. 매일 사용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1위입니다. 실크테라피 오리지널 라이트 헤어 에센스는 가벼운 사용감과 뛰어난 윤기를 제공합니다. 손상된 머리카락에 영양을 공급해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줍니다. 자주 염색하거나 파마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